뭐, 너는 언제 그리 그래 시집 가는 거야? 뭐 식비는 있어? 왜? 없으면 해주게? 어, 이번에 내가 돈좀 해줄 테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 응? 됐어 안녕하세요. 저는 은옥이고 으른이 말하면서 금쪽같은 제 아빠 호성을 소개해드릴게요 결혼할 사람 왔는데 인사 안할 거지? 가지 봤소. 하나밖에 없는 딸 사위 될 사람이 그렇게 안 돈도 많아? 고 저희 아빠는 이런 식이에요. <laughs> 아버님 저진작에 찾아뵀었는데 제가 경황이 없어. 젊은 사람이고 경황이 없으면 돼? 죄송합니다. 좀 친근하게 맞이해주면 안 되나? 그리고 할아버지 장례식장에서 부조금을 미천삼아 돈벌 생각을 하다니요. 이런 돈은 필요 없어요, 아빠. 참, 저희 아빠지만 정말 철없지 않아요? 왜 저래, 진짜. 그래도 가끔, 정말 가끔, 아빠가 듬직할 때도 있는데요. 언제냐고요? <laughs> 그건 영화에서 확인해 주세요. 내가 감옥에 팔년 있었나 팔 년. 여기 깡패 뭐 아지트야 뭐야? 누가 집에 오는 놈따르모못 오는 놈 따르냐? 내가 다시 일좀볼 테니까 준비 좀 해봐. 뭘 다시 복귀려고 그러셔요? 병신처럼 마. 나 강호성이어. 병하고 네, 뭐. 이러도 공금부 챙겨 더라니. 이자들뭔좀 하라냐? 내가 부탁했어안 했어. 집에 좀 며칠만 가만히 있으라고.